크로소버 그룹 포레 스티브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아, 아니 오늘 혹시 좀 특별하게 너는 뒤에 분들한테 인사 좀 드릴까? 거의 1 0 0분 되시는 분들이 뒤에 계신데. 아, 고생 많으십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인사드리겠습니다. 저희는 크로소버 그룹 포레 <laughs> 스티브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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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어, 오늘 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개인 인사를 좀 해볼까 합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프레스텔라의 배두훈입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프레스텔라의 조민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프레스텔라타운 형입니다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이곳 대구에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살아왔던 프레스텔라 고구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 와 정말 네. 아. 어마어마한 인파가 이거 에가 초에 네. 모여 계신데 야. 와 아니 오늘 날씨가 진짜 기가 막혀요. 네, 맞아요, 진짜. 맞아요. 맞아요. 아니 이 정도 온도, 속도면은와 저는 여기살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. <laughs> 아 여러분들 지금 너무 괜찮으시죠 지금 딱 덥지도 않고 그러니까요. 너무 춥지도 않고딱요 정도 날씨 이게 딱 하나 바람 막이딱 하나 걸치면은 지금 딱 좋거든요. <laughs> 그렇죠. 음, 예 아니 지금. 네. 너무 이 뜻깊은 이 연주, 사실 제가 이 백대 피아노 연주는 저도 이제 음대를 나온 터라 음악춘추나 이런 곳에서 가끔 봤었거든요. 그리고 제 친구들도 이 자리에서 연주를 했었어요. 오, 그래가지고 네. 이 연주에 대해서 익히 알고 있었는데 여기에 오게 됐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게 그리고 또 오늘 만약 비 왔으면 끔찍합니다 여기 지금 악기에 지금 맞아요. 물 들어가고 난리가 났을 텐데 오늘 이렇게 행운이 가득한 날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니, 네. 원래 테스트보다 지금 여기에 관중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아, 저는 여기서 지금 뛰고 싶어요 <laughs> 뭔가 많이 이제 <목소리> <거 했었어야> <목소리> <목소리> 저희 선곡 잘못했어요. 막신나는거했었어네요 사실 오늘 굉장히 엘레강스하게 입고 왔거든요. 저희 옷들 있는것 중에 하, 어떻게 하면 지금 여기 백대 피아노와 어울릴 수 있을까 해서 <목소리> 가장 <목소리> 샤넬스럽고 가장 뭔가 좀 비싸 보이고 뭐 많이 박은거 <목소리> 가져왔거든요. <목소리> 반짝반짝거려요. 지금 네, 네. 굉장히 비싸요. 지금 여러분 하나하나 이게 다 박은거거든요. <목소리> <laughs> 여기 계신 분들 사실 독주회 하실 때 이거보다 더 화려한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. 그런데 네. 오늘 저희가 제일 화려하게 입고 온것 같습니다. 예, 네. 네. 아, 그러니까. 오늘 진짜 저희가 사실 많은 고민들을 다녀봤지만 정면, 좌, 우에 이렇게 관객분들이 계신 거 있었는데 이렇게 완전 뒤에 이렇게 또 저희를 바라봐 주시는 분들이 저희가 뒤통수가 뚫어져라 바라봐 주시는 분들이 있길해서 되게 좀. 생소한 것 같아요. 지금 360도 도, 둘러싸야지. 예, 그러니까 예, 이게 약간 r 채용하듯이. 왠지 모르게 좀더 떨리는 감이 예, 있는 것 같아요. 예, 예, 맞습니다. 네. 그리고 저가 사실 이 달성군에 저희 부모님께서 10년 이상 동안 지금 살고 계셨습니다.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입시도 이 달성군에서 부모님이살때 했고 팬트업시 아 우승도 달성군에 부모님 살때 진행이 됐어요. 그만큼 아이 달성군은 기운이 너무 좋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이 기금 받아서 멋진 음악 들려드리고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오 어, 좋습니다. 그럼 다음 곡을 구은형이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. 아, 네, 어 다음 곡은 오늘 공연에 아주 잘 어울리는 곡이 아닐까 싶어요. 또 비트 피아노라는 좀 클래식 한 공연의 컨셉에 맞춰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. 파라라 비어 피아노라는 곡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아.